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이제 벌써 이제 칠월 이제 중순이고 이제 곧 이제 팔월도 이제 좀 지나면 이제 들어오겠는데, 어, 오늘, 이번 시간에 제가 이제 다시 찾은 태양이라는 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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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이 시는 이제 일종의 애국시고요. 애국시고 이제 우리가 한일합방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이전까지 아닙니까?
네.
삼십육 년 동안 이제 그런 어떤 상황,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일제, 일제 치하에 있었죠, 우리가.
일제 치하죠.
네, 네.
그 일제 치하의 어떤 그 상황을 제가 이제 약간 동화적인 기법이랄까요?
음.
동화적인 기법으로 어 제가 이제 다시 찾은 태양, 그러니까 다시 찾은 나라죠.
네. 네. 음.
어떻게 보면 그런 내용으로 이제 그 당연히 애국시죠.
네. 그렇군요. 그럼 애국시에 해당되겠네요. 네, 네, 네.
애국시면서 약간의 상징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낭송하시고 나면 제가 이제 좀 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시 찾은 태양, 시 장웅상, 낭송 이혜준. 늑대들이 호랑이들 몰래 태양을 훔쳐 바다 깊은 곳에 태양을 던져 넣었어. 태양은 이유도 모른 채 바다 밑 동굴에 갇혀버렸어. 태양을 잃은 세상은 온통 암흑이 되어버렸어. 가만히 물러설 호랑이들이 아니지. 그들은 태양을 다시 찾기 위해 고난의 십자가를 메었어. 늑대들의 채찍질에 호랑이는 눈을 뜰 수가 없었어. 호랑이들은 악마들의 감시를 피해 바다 깊이 잠수했어. 태양이 바다 깊은 곳에서 홀로 흐느끼고 있었어. 호랑이들은 있는 힘을 다해 태양을 바다 위로 들어 올렸어. 조금씩 태양은 바다 위로 올라가고 늑대들은 해변 숲에 몸을 숨기고 있었어. 드디어 태양은 바다 위로 올라와서 빛을 찾았어. 몇 마리의 호랑이들이 늑대들이 쏜 화살에 맞아 생을 마감했어. 잠들어 있는 호랑이 용사의 영령들이 아직도 태양을 말없이 지키고 있어.
예, 잘 읽으셨어요.
묵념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laughs> 약간, 예, 약간 묵념.
마지막 연을 보니까.
예, 그렇죠. 이제 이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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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정말 호국 영령들께 정말 어, 인사드립니다.
맞아, 맞아요. 예. 이걸 이제 직접적으로 뭐 호국영령 이렇게 하면 너무 뻔하잖아요.
네.
재미가 없어서 제가 이제 이걸 조금 이제 늑대는 일본을 의미하는 거고, 호랑이는 이제 우리 조선 민족을 의미하는 거고, 태양을 훔쳤다는 것은 이제 그 한일 합방을 의미하겠죠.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그, 그렇, 그렇죠, 그렇죠.
옥새를 잃어버린 거죠. 한마디로. 그죠?
맞습니다. 그걸 그렇게 표현한 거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바다 깊은 곳에 태양을 넣, 넣었다는 건 암흑기죠, 암흑기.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삼십육 년 일제 치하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죠. 삼십육 년 동안 그렇죠.
네, 네.
갇혀버린 것이고, 이제 가만히 물러설, 정말 그때 열사, 뭐 안중근 의사부터 시작해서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윤봉길 의사 뭐 되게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노력을 정말 많이 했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호랑이가 그, 그러면 더 악랄해졌잖아요, 일본에서.
음. 그렇죠.
그걸 늑대들의 채찍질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호랑이들은 바다 깊이 잠수했다는 것은 이제 뭐 그래 그런 일제가 너무 이제 강압적으로 하니까 이제 그런 걸 물론 이제 하, 드러낸 사람들도 있지만 그냥 숨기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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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절필하는 시인들도 있을 거고 이제 그런 걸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그렇죠. 네. 윤동주 시인 같은 또 그런 애국 시인들도 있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렇죠.
고난을 받았던 시인들도 있고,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다시 이제 있는 힘을 다해 태양을 바다로 들어 올렸다고 한 거예요, 호랑이들이.
네. 네.
그래서 이제 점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그것도 순탄치가 않죠.
네. 네.
늑대들이 숨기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쉽게 뭐 나라가 이렇게 아시다시피 다시 되찾아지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태양이 올라와서 빛을 찾았지만 그 찾기 위해서 얼마나 또 몇, 몇 사람들이 또 생을 마감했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그, 국, 그 국사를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걸 이렇게 표현했고요.
아유, 그럼요. 네. 장렬히 뭐 돌아가신 분들이 많죠. 네네.
그래서 이제 잠들어 있는 호랑이 용사, 호국 영령 아까 잘 말씀하셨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아직도 태양을 지키고 있어요. 우리 현충원에 가면 뭐 그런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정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제가 한번 이 다시 찾은 태양이라고, 아직은 이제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 좀 남아 있긴 하지만 이제 에, 예, 그렇, 그렇죠.
그러게요. 네. 어, 네. 네. 일단 제헌절이 돌아오고요. 네.
근데 그거와 관련해서 제가 한번 다시 찾은 태양을 썼는데 또 이제 어떤 분이 이걸 동화로 좀 길게 써가지고 만, 예, 만들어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네. 네. 아, 그래도 되겠네요. 아이들한테 애국심을 길러줄 수 있는 그런, 그런, 그러네요.
예, 예. 왜냐면 기본적인 이제 틀은, 틀이, 틀이 있으니까 여기서 살을 좀만 붙이면 동화가 된다고 그렇게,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 분도 제가, 어, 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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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렇, 어, 좋네요. 네. 그래도 어쨌든 이런 호국 영령들, 또 애국자들, 어, 또 그 일제 치하에서 그 태극기를 흔들고 그런 분들 덕분에 지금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지 않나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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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은 뭐 다 K의 물결 아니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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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도 K 기적의 일본 영어 연구소 이렇게 하듯이 또 K-팝 뭐 그 비티에스나 이런 친구들도 다 이런 호국 영령들 덕분에 또 우리가 이렇게 멋진 대한민국으로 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예, 예, 맞습니다.
네.
하여튼 정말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정말 우리의 그 순국 선열님들의 정말 그 노력 이런 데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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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 <laughs> 묵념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하여튼 여러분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 순국 선열 용사님들에게 감사를 드리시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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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라가 없이는 어, 우리 국민도 존재할 수가 없는 거니까요.
그럼요. 맞습니다.
예.
네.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